이천이십육 킬로패럿 마이너스 이십일 보라매는 대한민국이 독자 개발한 오 세대급 다목적 전투기로 첨단 항전 시스템과 스텔스 성능을 갖춘 차세대 공중전 플랫폼입니다. KF-21은 한국형 전투기 개발 사업의 핵심 성과로 글로벌 방위산업에서 새로운 경쟁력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이번 Auto Pert Review에서는 KF-21의 설계 철학, 성능, 무장 시스템, 항전 장비, 그리고 작전 능력을 깊이 분석합니다. KF-21은 공기역학적으로 세련된 스텔스 설계를 적용하여 레이더 반사 단면적 알씨에스를 최소화했습니다. 기체에는 복합 소재와 첨단 레이더 흡수 소재가 사용되어 스텔스 성능을 극대화했으며, 적외선 신호 감소 설계도 적용되어 적의 감시망을 효과적으로 회피할 수 있습니다. KF-21의 설계는 에프 삼십오와 유사한 스텔스 특성을 기반으로 하면서도 유지비용과 운영 효율성을 고려하여 최적화되었습니다. 추진 시스템은 강력한 이중 터보팬 엔진을 장착해 최대 마하 일 점 팔 위 속도를 자랑하며 고고도 초음속 비행 능력을 제공합니다. 항속거리는 약 이천구백 킬로미터 이상으로 장거리 작전에서 뛰어난 효율성을 발휘합니다. 또한 공중급유 시스템과 최신 항공역학 설계로 장시간 작전 지속 능력을 보장합니다. KF-21의 핵심 장점 중 하나는 첨단 항전 장비입니다. 최신 AESA 레이더가 탑재되어 고해상도의 다중 표적 탐지 및 추적이 가능하며, 전자전 장비와 데이터 링크 시스템을 통해 네트워크 중심전 능력을 구현합니다. 실시간으로 전투기, 유에이브이, 지상지휘소와 연결해 전장 정보를 공유하며 에이아이 기반 전술 지원 시스템으로 조종사의 부담을 줄이고 작전 효율을 높입니다. 무장 시스템은 KF-21의 또 다른 강점입니다. KF-21은 내부 무장창과 외부 hardpoint를 통해 다양한 무기를 운용할 수 있습니다. 주요 무장은 공대공 미사일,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 정밀 유도 폭탄, 순항 미사일 등으로 구성되며 필요시 장거리 스텔스 타격 임무에도 대응 가능합니다. 또한 KF-21은 차세대 장거리 초음속 미사일을 운용할 준비가 되어 있어 미래전에서도 강력한 경쟁력을 확보합니다. 전자전 능력은 최신 수준으로 강화되었습니다. 강력한 jamming 기능과 전자 대응 장비를 갖추고 있으며 적의 레이더와 미사일 유도 시스템을 무력화할 수 있는 첨단 이씨엠 시스템이 적용되었습니다. 또한 아이알 탐지 회피 기술과 에이아이 기반 위협 회피 시스템을 통해 전투 생존성을 극대화했습니다. KF-21 보라매는 단순한 전투기를 넘어 차세대 공중전 패러다임을 제시하는 항공기입니다. 스텔스 설계, 고속 성능, 장거리 작전 능력, 첨단 전자전 기술, 다양한 무장 운용 능력을 통해 대한민국 공군력의 핵심 자산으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KF-21은 향후 업그레이드를 통해 블록 이, 블록 삼로 발전하면서 완전한 오 세대급 혹은 육 세대급 전투기로 진화할 가능성도 열려 있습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 최신 전투기 리뷰, 항공기술 분석, 글로벌 방위산업 트렌드를 가장 빠르게 만나보시려면 Auto Pert Review를 계속 시청하세요. Auto Pert Review는 대한민국 시청자 여러분께 전투기, 폭격기, 헬리콥터, 전차 등 첨단 무기 체계와 방위산업 분석을 제공하는 전문 채널입니다. 앞으로도 신뢰할 수 있는 정보와 깊이 있는 리뷰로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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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 표시 다음으로 제공 가능. 진한 체크 표시 짧은 유튜브 설명. 진한 체크 표시 다섯 개의 커버 타이틀. 진한 체크 표시 에스이오 최적화 제목, 한국어 ampersand 영어. 진한 체크 표시 키워드 플러스 해시태그. 진한 체크 표시 outro 문구.